오늘은 배구의 오버핸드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을 잡는 손 동작과 공을 잡는 손의 위치와 발의 위치, 그리고 무릎 반동을 이용해서 팔의 힘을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을 잡는 손 동작입니다. 양손의 엄지와 검지를 공이 있는 가정하에 어느 정도 간격을 띄우고 삼각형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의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펼쳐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검지 손톱부터 팔꿈치까지 삼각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검지와 엄지까지 삼각형 하나, 그 다음에 검지와 팔꿈치까지 두 개의 삼각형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공을 잡는 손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공을 가지고 한번 뒤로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옵니다. 다음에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 앞에서 보면 이렇게 팔꿈치까지, 검지손가락에서 팔꿈치까지 삼각형의 모양이 됩니다. 이 엄지부터, 엄지부터 검지까지, 또 검지부터 팔꿈치까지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잘 유지되어야 힘을 쓰는데 유리하며 또 방향을 보낼 수 있는 오차 범위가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공을 잡는 손의 위치와 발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지와 엄지까지 만든 삼각형에서 자, 코 위 한 뼘 정도, 그 다음에 검지 손가락은 이마에서 한 뼘 정도 이내에 형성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이 오면 앞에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아까 말했듯이 이 엄지손가락이 코에서 한 뼘 정도, 예, 한 뼘 정도면 거의 약 공의 크기죠. 예, 한 뼘 정도. 그래서 한 뼘 정도 위에서 이렇게 공을 잡아주면 됩니다. 자, 다시 자, 공을 던져서 한 뼘 정도 예, 이렇게 위에서 위치시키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한 뼘 정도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공을 가지고 반복하기보다는 공이 없는 상태에서 자, 한 발을 내딛고 공을 던져서 이렇게 위치하는, 이 엄지와 검지가 네, 코나 네, 엄지는 코 위, 검지는 이마 위, 둘 중에 하나를 자기가 편한 대로 유리한 곳에 위치시키면 됩니다. 먼저 나는 검지를 이마 위 한 뼘 위에 위치시키고 싶다. 그러면 공 없이 이렇게 동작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해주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나는 엄지손가락이 코에 이렇게 닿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 사람은 또 공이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엄지를 코 위에서 한 뼘 정도 위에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주면 나중에 공을 가지고 하는 데 있어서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공을 던져서 한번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코 위에서 한 뼘 정도 이내, 또 검지손가락이 이마 위에서 한 뼘 정도 이렇게 위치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공을 잡을 때 발의 위치에 대해서도 알아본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두 발 중에 오른발이나 왼발 중에 편한 발을 앞으로 내디디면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아까 공을 잡는 손의 동작과 함께 공을 잡으면 됩니다. 먼저 자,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너무 앞으로 구부리지 말고 조금만 구부린 상태에서 공을 예, 이 정도에서 제가 신발 사이즈 하나 정도, 예, 보통 여러분들 뭐 한 이, 여학생은 이백사십, 그쵸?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남학생은 뭐 한 이백칠십, 팔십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냥 한 뼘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니면 모르면 그냥 신발 하나 사이즈 정도만 해서 조금만 구부린 상태에서 공을 앞으로 살짝 던져서 이렇게 네, 무릎을 구부리면서 다시 이렇게 구부리면서 잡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을 잡아서 이렇게 옆으로. 자, 이번에는 뒤로 무릎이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하는 것은 공을 잡는 손동작을 계속 유지하면서 손, 검지손가락부터 팔꿈치까지 두 개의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자, 공을 잡는 이마 위, 코 끝 두 개를 자기가 유리한 걸 선택해서 이십 센티미터 위에서 또는 이십 센티미터가 아니죠. 한 뼘 정도니까 뭐 십오 센티미터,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을 때 무릎에 구부리면서 잡는 것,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배구의 오버핸드 패스라고 했습니다. 그럼 패스를 어떻게 하느냐, 공이 날아오는 공을 방금 했던 연습 방법으로 공을 잡고 던지는 겁니다. 하지만 네, 배구에서는 이렇게 공을 잡으면 네, 반칙이에요. 홀딩 파울이라고 해서. 그래서 사실 공을 잡으면 안 되고 실제로는 공이 오면 바로 무릎 반동으로, 무릎 반동과 팔의 반동을 이용해서 공을 바로 이렇게 쳐주는 기술입니다. 근데 아직 우리는 공을 잡는 손동작도 모르고 공을 잡는 위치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지도 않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공을 잡는 이런 연습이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바로 공을 툭 치는 것보다 저희는 공을 잡고 반동을 이용해서 팔을 뻗고 다시 공을 잡고 반동을 이용해서 공을 이런 던지는 연습을 많이 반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배구의 오버핸드 패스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